안녕하세요. 맘스 챌린지 카페입니다. 오늘은 사노 요코 작가님이 쓰신 두 가지 그림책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 그림책은 유쾌하고 두 번째 그림책은 좀 감동적이에요. 분위기는 다르지만 두 가지 책 모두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자신이 없어서 또 급한 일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로 자꾸 미루는 분들에게 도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먼저 좀 유쾌하고 재미있는 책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하지만 하지만 할머니라는 작품인데요. 아주 용감하고 똘똘한 꼬마 고양이와 사는 98세 할머니가 이 책의 주인공이에요. 이 손주 같은 꼬마 고양이가 할머니에게 같이 산책도 하고 낚시도 하자고 할 때마다 할머니는 하지만 하지만 하면서 핑계를 대시죠. 내 나이가 98세라 이 나이에 그런 짓을 하면 남들이 흉볼 거야 하면서 거절하시고 그저 고양이를 부러워하기만 하죠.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 생일을 맞아 양초를 사러 나간 고양이가 울면서 할머니에게 돌아오죠. 오다가 양초를 냇가에 빠뜨리고 고작 5개만 남았다고요. 할 수 없이 남은 초 5개만 케이크에 꽂아서 생일 축하를 해요. 할머니가 이제 5살이 돼서 서로 친구가 됐다고 농담을 주고받는데 그 뒤로 할머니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할머니는 그동안 시도하기조차 포기했던 일들을 5살이니까 할 수 있지 하면서 때로는 나비, 때로는 새, 때로는 고양이가 된 것 같다고 감탄하고 삶을 생생하게 누리게 되죠. 이 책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내 나이, 타인의 시선을 핑계로 시도조차 하지 않고 포기해버린 일은 없는가? 내가 버릇처럼 말하는 부정적인 말, 그 말, 그 생각이 정말 옳은지 확인해봤나? 오래 생각하지 않고 우연히 뭔가 도전했을 때 뜻밖의 성과를 얻어낸 적은 없었는가? 올 한 해 제가 다이어리 기록을 쭉 한번 훑어봤는데요. 그 안에 실행하지 못했던 아이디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주변의 부정적인 반응에 부딪혀서 위축돼서 실행하지 못한 것도 있고 몇 번 하다가 시들해져 버린 일들도 정말 많았어요. 우리가 때론 쓸데없이 부정적인 것에 집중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증명해 보지도 않았으면서 저는 쉽지 않다란 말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위로할 때도 또 나 자신을 합리화할 때도 말이죠. 가만히 보면 쉽지 않다는 말이 가능성이 제로라는 건 아니죠. 사실 뭔가 가치 있는 건 쉽게 얻어지지 않는 게 당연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뭔가 새로운 계획보다 올해 실행하지 못한 아이디어들을 증명해보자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자. 쉽지 않다라는 말보다 일단 한번 해보자 라는 말을 입에 좀 탑재해야겠다 라고 말이죠. 두 번째 소개해드릴 책은 100만 번 산 고양이라는 그림책입니다. 제목 그대로 100만 번 죽고도 100만 번 다시 살아온 고양이의 이야기인데요. 이 고양이의 특징이 있어요. 일단 주인을 정말 싫어해요. 주인이 고양이를 아무리 사랑해도 왕이든 할머니든 소녀든 간에 다 싫어해요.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상당히 무료하게 느끼죠. 웃지도 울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죽고 살기를 반복하던 어느 날 도둑 고양이로 태어나요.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자기가 100만 번이나 죽고 살아왔다는 것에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살죠. 하지만 그렇게 거만하게 살던 고양이가 한 고양이를 만나서 사랑에 빠지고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새끼 고양이들을 낳고 행복하게 삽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자기 와이프가 나이 들어서 죽자 100만 번 산 고양이는 처음으로 우렁차게 울고 말아요. 그리고 곁에 잠들어서 다시는 깨어나지 않습니다. 100만 번 오래 사는 것보다 한 번을 살아도 자기답게 의미 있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말하는 책인 것 같죠. 고양이가 9999번의 삶에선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 역할, 내 삶이 결정되었는데 100만 번째 삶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삶이었기에 전혀 지루해하지도 않고 열렬히 사랑하고 힘껏 울고 웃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추수를 마치시고 오래된 늙은 나무들을 베어내셨는데요. 그 늙은 나무가 참 자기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자녀들이라는 열매를 내고 소멸해가는 자신. 그래서 나무에게 그동안 열매 맺느라 참 고생했다, 수고했다라고 하고 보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죽음이 있다는 건 참 슬프기도 하지만 삶을 완성한다는 뿌듯한 순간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책을 읽고 이런 질문들을 떠올려 봤어요. 내게 많은 고생과 눈물을 가져다 줬지만 정말 나를 나답게 살게 한 선택은 무엇이었는가? 100만 번도 아닌 딱 한 번뿐인 인생인데 정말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내가 열렬히 추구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삶을 성취하기 위해 어떤 선택들을 해야 할까? 우리가 갑자기 삶의 모든 걸 바꾸고 주도할 수는 없어도 작은 선택들은 가능하잖아요. 예를 들면 20, 30분 운동하기, 독서하기, 새로운 모임에 참여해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기, 그냥 지나치곤 했던 이웃에게 인사하기. 우리 핑계는 그만 대자고요.
요즘 혹여나 무기력하고 지루하다고 느껴지신다면 내 삶의 주도권을 혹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줘버린 건 아닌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또 유익한 책으로 곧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